장민아의 금쪽 같은 음악 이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시간 우리 자리바꿈 음정을 가져왔어요. 오늘 자리바꿈 음정은 평소에 조금씩 우리가 중간중간에 다뤘었잖아요. 그 중에서 어, 온음계적 자리바꿈 음정, 그 다음에 반음계적 자리바꿈 음정 두 가지를 나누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오늘도 되게 간단하거든요. 그동안 다뤘던 것도 있고 해서 간단하니까 방법만 알려드리는 거니까 한번 어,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장민아의 금쪽 같은 음악이론. 네, 자리바꿈 음정은요. 구에서 원음정을 뺀다고 했어요. 기억나시죠? 구에서 원음정을 빼면 자리바꿈 음정이 돼요. 음정 도수가 되거든요. 원음정 도수를 빼면 자리바꿈 음정 도수가 되는 거고요. 장은 단으로 바뀌고 단은 장으로 바뀌어요. 완전은 완전으로 그냥 바뀌어요. 증은 증음정이었던 건 감음정으로 바뀌고 감음정이었던 거는 증음, 증음정으로 바뀌어요. 네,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시겠어요. 장단, 완전, 증감, 감증, 증감, 증감, 장단, 완전, 증감 이렇게만 기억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온음계적 자리바꿈, 온음계적 자리바꿈이라는 거는 샵과 플랫이 붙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 해왔던 것들이고요. 어, 실습을 해왔던 것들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고요. 일단 얘는 뭐예요? 어, 일단 이 도 있잖아요. 자리를 바꾸는 거잖아요. 맨 밑에 있던 도를 맨 위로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래 음을 한 옥타브 올리던지 위에 음을 한 옥타브 아래로 내리던지, 위에 있는 거는 한 옥타브 아래로 내리던지 아래 음을 한 옥타브 위로 올리던지. 이해가 되셨죠? 아래에 있으니까 올리고 위에 있는 음을 내리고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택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우리는 아래에 있는 음을 위로 올렸어요. 네, 이렇게 어차피 똑같아요. 예, 아래 음을 한 옥타브 올리거나 윗음을 한 옥타브 내려서 자리를 바꾼다. 이렇게 바꿨어요. 그러면 일단 얘가 뭐예요? 장이도죠. 딱 봐도 장이도. 장이도를 이제 자리 바꿈했을 때 뭐라 그랬죠? 구에서 이라는 숫자를 뺀다 그랬죠. 이 도수를. 그러면 칠이 나왔죠. 장이었을 때는 단으로 바뀐다고 했어요. 그래갖고 단. 그래갖고 얘가 단 칠 도가 된다는 거예요. 자리를 바꾸면.
딱 증명이 됐죠. 단칠도 맞죠? 네, 반음이 두 개 있는 단칠도. 이렇게 자리바꿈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없어도 요걸 자리바꿈하면 아, 장은 단으로 바뀌니까 단, 이는 구에서 이를 빼면 칠이니까 아, 단 칠 도구나. 요게 없어도 요걸로만 자리바꿈했을 때 어떤 음정이라는 거를 바로 나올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간단하죠? 네. 반음계적 자리바꿈을 한번 볼게요. 요게 없어도 요걸로도 유추해낼 수 있다. 아시겠죠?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일단 플랫이 나왔는데 일단 요걸 가려요. 그래서 온음계적으로 일단 따져봐요. 그러면 도에서 레까지는 장이도죠. 그러면 플랫을 했어요. 플랫을 딱 이제 봤어요. 가렸던 거를. 봤더니 플랫이 있네. 레 플랫이 있네. 그러면 레를 위에 있는 음을 반음 내리면 왼쪽으로 가죠. 그러면 도에 가까워지죠. 그쵸? 도에 가까워지니까 그렇죠. 왼쪽으로 가니까 이렇게 가까워졌잖아. 음, 거리가 짧아졌잖아요. 그래서 단위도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반음계적 음정 이렇게 했어. 요게 이제 자리바꿈이 되면 요거 도를 위로 올리죠. 그쵸? 올렸어요. 레를, 레 플랫을 아래로 내려도 된다 그랬는데 그러면 너무 밑에 덧줄이 많으니까 도를 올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구에서 이를 뺐죠. 그러면 칠, 단에서 자리 바꿈하면 장으로 바뀐다 그랬죠. 장칠도. 그럼 맞는지 우리가 한번 검사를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해볼게요. 가렸어요. 레에서 도까지는 뭐야? 반음이 두 개 있는 단 칠 도죠. 단 칠 도인데 그쵸? 플랫을 빼, 어, 가렸던 걸 빼보니까 플랫이네? 레 플랫. 밑에 있는 음이 왼쪽으로 갔네? 그럼 더 넓어졌겠네? 어, 더 넓어졌겠네? 그래서 더 넓어졌으니 장칠도가 된 거죠. 증명이 됐죠? 예, 자리바꿈 음정은 반음계적 자리바꿈 음정도 마찬가지예요. 온음계적이랑 얘 하나로 그냥 요거 없이도 유추해낼 수 있어야 돼요. 단은 장으로 바뀌는 거고 어, 구에서 이를 빼면 칠이네. 어, 그러면 장칠도네. 이렇게 요거 한 개만 가지고도 유추해낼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자리바꿈 음정을 알아놓으면 되게 편리하다. 아시겠죠? 간단하죠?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장민아의 금쪽 같은 음악이론. 다음 시간에 여러분이 기다리고 고대하고 기대했던 세븐 코드로 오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히 가세요.